약 오백 미터 앞에서 직진
아이고, 영구형. 아유, 어떻게 된 거야? 어? 얘 잘 지내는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잘 지내? 아, 나는 뭐 명구 뭐, 어? 항상 잘 지내니까. 내일은 또 새해와이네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명구처럼 인정받는, 어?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데. 아유, 어, 어, 그러게. 아, 아오님 더 잘할 것 같은데? 음, 아유, 오늘은, 오늘은 뭐하고 보낼까? 지금 생각 중이네. 어, 이제 성남 지났어. 이제 하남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. 서울 송파 쪽으로 가고 있지? 아, 그러려니 해야지. 음. 어, 어, 어떻게 알았어? 아, 다 보고 있나 봐, 아우님은.
웃을 솔솔 갑서 옆대리도 베리고 가고 봄에 차들이 주렁청하게 콕 박아보낸 띠쭈 말씀.
와, 아, 그렇구나.
약 일 킬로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에서 강동, 서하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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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, 역시, 맞아. 아, 오토바이로 갈아타갖고 드라이브 좀 하려고 한강을 따라서
약 오백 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에서 강동, 서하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강화도까지 갔다가 이제 오토바이 타고. 야, 어, 어? 어, 종합보험 가입했지. 이, 저 씨씨가 낮아서 한, 풀로 해도 한 이십오만 원밖에 안 나오던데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책임, 책임은 한 뭐 칠, 팔만 원밖에 안 하대. 근데 풀, 풀로 들으니까 한 이십오만 원 나오던데. 어.
약 오백 미터 앞 서하남 교차로에서 강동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그렇지. 어, 이십 그 정도 나오더라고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이십오만 원 정도. 나? 삼성? 음, 다이렉트로. 아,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어, 안쪽이야. 조그마한 건. 음. 어, 조심해야지. 아우니 엄청 조심해야지. 어떤 거? 오토바이? 왜?
약 일 킬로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 입구에서 천호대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음, 음. 아, 그냥 뭐 가입, 가입해서 저 아직은, 아직은. 음, 음. 아우, thank you. 신경 써줘서 고마워. 이, 이, 이- 어, 아, 음.
약 육백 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 입구에서 천호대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오토바이도 견인이 되나 보더라고. 보니까 그 저기 저 출장 그것도 사만 얼마 포함되더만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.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.
<gasps>